진짜 아니에요.
출발하시죠. 이곳은 외전의 기운으로 가득하다. 자신의 상태를 살피며 움직이는 것이 좋겠고.
정의가 지금 들어왔네? 그럴 수 있어. 오, 여기서 딜하겠습니다. 저 너무 무서워. 과하게 무서워. 진짜 PTSD 와. 너무 많이 죽으니까 저거. 딜 엄청 빠르네. 하나, 둘, 셋, 넷. 따라따따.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따라따따. 한 번 더. 여기 조심. 하나, 둘, 셋, 넷. 따라따따. 끝난 것 같은데? 오케이. 한 번 더. 확실하게 뒤로 빠지면서. 나이스. 오씨. 헤드로. 일단 맞았거든요. 정면살은 써야겠다. 어쩔 수 없다. 절대로 헤드 정면에 있지 마. 옆에 있어도 돼요. 무자비한 벼락에 찢어 발겨지리라. 한 번 더. 살짝 빠져주면서 뒤. 그 다음 한 번 더 스캔하면서 이쪽이네요. 바로 도착하자마자 스킬 씁시다. 나이스. 추고 나이스. 카운터는 제가 친 듯? 오. 나 카운터 없어. 미안. 딜 빠르다. 이거 쓰셨네? 안 쓰셔도 됐었을 것 같은데. 그럴 수 있어. 어이구. 제가 스탯을 잘못 바꿔놨었네, 방금 전에. 따란. 하나, 둘. 바꾸고, 도망치고. 아이고, 으앙. <laughs> 개 아프다. 일단 살았어요. 일단 먹어도 돼. 지금 8개야. 갑시다. 아! 오케이, thanks. 오케이, 끝났어요.
우와, 잠깐만. 방금 죽는 거였다. 진짜 다행이다. 아, 진짜 PTSD 진짜 지리긴 하네, 근데. 저는 번개예요. 빠집시다. 쭉! 한쪽으로 가시고 빵! 하고 스캔 고! 착지하자마자 딜. 착지하자마자 딜. 아, 이거 안됐다. 바깥쪽으로. 그 다음에 으차, 여기서 딜할게요. 마지막 헤드를 마지막까지 봐야 돼서 빡세긴 하네. 잡혔다. 이거 일단 추고 쪽으로 최대한 가야 돼서 백샷. 오케이, 나이스. 여기서 딜할게요. 다행이다. 진짜 살짝 걸칠 뻔. 다행히 안 맞았고. 딜해도 돼요. 건슬은 워낙 무력이 약해서 <laughs> 오히려 역으로 딜해도 돼. 근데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겠죠, 당연히. 아, 근데 이 홀리나이트 엄청 잘하시는데? 울부짖어라 천둥이여. 가자. 꽝. 그 다음에 아, 이거 제가 살짝 단심 사이클 잘못 계산했네. 다행히 단심 내에 들긴 했습니다. 약공 터져요, 이제부터. 좋아요. 암수 비어있는데? 저도, 아이고, 암수 비어있길래, 아, 너무 아, 그래도 맞추겠다. 아, 이거 여기로 가야겠네. <laughs> 제가 손을 저 등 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우와! 우와, 다행이다. 최대한 버텨왔습니다. 아이고, 이거 조금, 그러니까 이게 건슬이 이게 문제예요. 항상 이렇게 정말로 한 번 실수하는 순간 이렇게 돌이킬 수가 없어. 이거 타야겠다. 확실하게 역으로 빠지겠습니다, 저는. 그리고 여기 있을게요. 망치역수다. 우와, 됐어. <laughs> 안쪽으로 빠지면 살아요. 이 꼭지점으로. 그래서 최대한 목숨 걸고 가면 되고. 오케이, 역으로 갈게요.
아이고, 잠깐만. 제가 크리티컬 그거 나선을 던지는 줄 알았는데 나선을 제가 안 던졌습니다. 조금 제가 너무 성급했고. 추고 받으면서 라이플 멀리서 딜합시다. 아쉽게도 추고는 끝났는데 뭐 상관없어요. 손 봅시다. 이쪽이네요. 오호. 빨리 해도 와야 돼. 오케이, 나이스. 아이고. 괜찮나 올랐니? 나이스. 확실하게 스탠스 바뀐 거 보고 그 다음에 딜할게요. 아까 스탠스 못 바꿨다가 이렇게 카운터 나버리면은 진짜 대참사기 때문에 잘해야겠죠. 갑시다. 일단 저는 파란색이기 때문에 십자가 안전해요. 아니, 제가 또 <laughs> 손을 손등 쪽으로 가면 되는데. 헉, 어이구. 와! 빠지려고 했는데 모루 나온다. 건슬 어그로다가 G키 누르고 그 다음에 탭키 누를게요. 아, 이쁘다. 좋다. 가자. 와, 이거 너무, 너무 자주 나오는데? 사고 한번 날 것 같다 이거. 조심해야겠다. 와, 씨. 빠집시다. 파란색인데? 다행이다. 공포에 떨며 절규하라. 더! 나 결투 아닌데? <laughs> 나 보길래 깜짝 놀랐네. 뭐야? 왜 날 보고 있어? 결투 아닌데. <laughs> 저 여기 한 번 더 체크했습니다. 나 확실하게 없는데 뭔가 했네. 가자. 고! Nice. Nice. Go! 어씨, 카운트 안 나왔네요. 바로 레이저. 여기 많은가? 오케이, 다행이네. 안 나왔고. 혹시 모르니까 카운터 좀 봐줘야 되는데. 역시 우리 워드님께서 할 거 하시는 분이야. 바로 가시죠, 저렇게. 빨강 한 명. 나이스. 알잘딱 하죠. 조심해.
오케이. 암수. 오케이, 나이스. 암수 가자, 그냥. 파웬? 빵. 에이! 나이스. 요즘은 이렇게 합니다. 확실히 한쪽이 타는 게 맞는 것 같아. 한쪽이 타고 다른 한쪽 안 타고. 이쪽이네요. 오케이, 나이스. 마지막까지 저 구슬을 확인해야 됩니다. 이거 살짝 버틸게요. 오케이, 나이스. 뭐야, 오케이. 이미 이동기를 내가 다 쓴 뒤였어. 야, 잠깐 이쪽 가야겠다. 어이구, 이러면 바로 타야겠는데? 눈치 게임 했는데 이게 오른쪽이었네? 파웬? 아이고, 이런. 자, 샷건 길이가 살짝 안 맞았어요. 아이고, 이거 와이어 타네? 와이어 안 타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빨간색 분들이 안전해. 나이스. 야, 좋았다. 우와, 와, 아, 다 더블 D 안 들어왔다. 진짜 다행이다. 방금 쉴드 뚫은 거 보셨습니까? <laughs>
저자가 강력한 자기장 폭발을 유도하던
아, 쉴드 뚫린 건가? 아무튼 집중할게요.
저지해야 한다.
와. 자, 제 자리는 지금 여기에요. 제 자리는 여기입니다. 확실하게 기억해두고
여기
할 거 합시다, 저는. 찌, 좋았어. 저는 파란색이고 안전합니다. 어이구. 아이고, 이런. 바드님이 죽네? 아이고, 잠깐만, 이거 좀 위기다. 진행. 어쩔 수 없어. 저는 가만히 있어도 됩니다. 으하하하하하하. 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할게요. 저 카운터 치면 안 돼요. 갑시다. 확실히 빨리 쿨 돌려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네요. 확실하게 <laughs> 너무 아프다. 근데 봅시다 끝까지. 전 파란색이니까 빠른 파오. 그 다음에 이거 땅을 두 번 찍었을 때 잠깐만요. 지금 탈게요. 이거 조금 제가 이거 레이저 좀 위험하긴 하거든요. 오케이, 됐어. <laughs> 잡기 생각했죠. 나이스. 너무 칼 카운터였는데 방금? <laughs> 대단하신데? 어디지? 아, 암수 쓰지 말지. 이거 레이저 나올 것 같았는데. 일단 갑시다. 일단 저는 아니에요. 가자. 화이팅! 우리 딜은 어차피 충분하니까 잘해보자고. 근데 아, 그리고 워든이 계시니까 안 타도 되겠다, 와이어. 아, 근데 잠깐만. 추고 끝났네. 아, 깝이다. 추고가 지금 끝났네. 쿨 돌아오는 거 보고 빨리 쓰려고 했는데 아깝다. 이거 조금 아까웠네요. 딱 각성기하고 그거 쿨 돌아오는 그거 타임 맞춰가지고 했는데. 나이스. 지금 1번 파티분들이 서포터분이 한번 죽으셔서 이쪽 딱 붙어. 됐어. 그 다음에 딜하고 나왔다. 청기백기. 파란색은 이쪽이네요. 띵! 그 다음에 확실하게 봅시다. 이쪽 쓰고 그 다음에 넘기고. 우와, 왜 맞? 뭐지? <laughs> 뭐임? 어떻게 된 건지 잘 모르겠는데 뭐 아무튼. 아, 라이플 쏩시다. 멍 때렸네요 또. 우와 씨. <laughs> 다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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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 죽지 맙시다 저는. 아, 일단 헤드 돌아갈 수 있어요. 아, 와, 아, 지금 던지려 했는데 나. 화이팅, 화이팅. 딜은 충분해.
결투는 누구? 나 아니야. 가자. 나이스. 살았다, 다. 너무 좋았는데? 좋아. 갑시다. 휴. 좋아요. 그냥 스페이스바 씹을게요. 어쩔 수 없어. 헤드 간전. 대장 있어요? 아, 또 스탠스 안 바뀌었어. 방금. <laughs> 깜짝이야. 그래서 벗어날 수는 없다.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건슬 이렇게 피할 수 있어요. 딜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좀 터지고 딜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딜하고. 이거 하나 먹고 그 다음에 쓰고 싶은데? 아, 됐어. 그 다음 딜합시다. 가자. 충분해? 가자. 아, 우리 혼란이 너무 좋다. 됐어. 일단은 최대한 내가 비볐어. 어떻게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빨리 빨리 나와. 오케이. 내가 봤어. 계속 보고 있었어. 괜찮아. 가자, 밀자. 나이스. 오! 원투컷인가? 다행이네. 아이고, 고생 많으셨다. 쉽지 않았네. 그쵸? <laughs>